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마인크래프트 리뷰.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오 점 구십에 나왔다고 들었는데요. 전 베타 빌드를 하기 위해 이렇게 합니다. 기다리세요. 자, 보시면 제가 여기 나왔고요. 제가 지금 준비해놨습니다. 저한테 거의 나온 게 없더라고요. 어쨌든 저한텐 천지, 어두운, 어두운 프리즈마린, 프리즈마인, 프리즈마의 조각, 그리고 이렇게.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저한테 아직 이거, 이거밖에 안 나왔는데, 나, 나, 아, 맞다. 이게 평화로움이면 이게 안 나온다고 들었습니다. 저도 참 다양하군요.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해서 뭐 그럴 리는 없죠? 아, 어머. 이렇게. 뭐 그 학교한테는 저한테는 달라진 게 없고, 아, 그래서 수정도 있습니다. 근데 저한테 사신기가 없군요. 기대했는데 뭐죠. 무척 기대했지만 한번 이 수호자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죠. 수호자는, 수호자는 오징어를 공격하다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오징어 소환술? 뭐하죠? 지금 보이세요? 제가 더 활, 잘 보이게 하시겠습니다. 짠! 역시 제 예상대로 레, 레이저빔을 써군요. 이 레이저빔을 맞으면 아주 아프답니다. 역시 맞군요. 소리도 다양해졌나요? 아픈 소리도 달라졌군요.
아픈 소리는 오징어도 달라졌군요. 항상 낯으로 해놨는데 왜 이건. 기다려보세요. 자, 확인해보도록 하죠. 자, 오징어. 여기 잠깐 기다리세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엄마한테 잠만요. 엄마가, 엄마, 엄마가 갑자기 전화를 하셔가지고. 자, 한번 비교해볼까요? 일단, 고, 어머. 한번 죽어보도록 하죠. 그 찰싹거리네요. 아우, 갑자기 힘들어. 잠깐 기다리세요. 활이 어디 있었죠? 여기 있네요. 내가 궁수인데, 어, 진짜 맞췄다. 어, 어, 쭈구리 감히 나한테, 나한테 뛰어? 예시 은근 맞췄다. 생선하고 프라, 프리즈마인의 조각을 주군요. 음, 참 특이하군요. 한번 있게, 있게 한번 해보자. 얘 지금 개하는 것 같군요. 버그라서 이건 아직도 이렇게 그래서 파도록 하죠. 그래서 잘 버티네요. 버그라서 아직 이거 이거군요. 역시 물에 들어가면 이런 소리가 나네요. 역시 죽이면, 어, 뭐야? 물에서 죽이면 프리저만의 수정을 주군요. 참 이상하네요.
그리고 또 달라진 게 있죠. 기다려보세요. 어머, 흡수했다. 흡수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. 엄마. 기다리세요. 물을 소환합니다. 헐, 물 쏘는 소리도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? 오. 이번엔 물량, 이 물, 이, 이 용암, 용암, 용암 양동이 하면 어떨까요? 이런 소리가 나군요. 어머, 아, 뭔가 똑같은, 뭔가 똑같은 것 같군요. 뭐냐고요? 당연히. 여러분, 이건 뭔가 영 점, 이건 뭔가 일 점 구 점 이일 버전 같은데요? 여러분도 아다시피, 여러분들, 떡, 떡, 치, 이런 소리가 나군요. 그럼 물은 또 어떻게 했을까? 소리가 나군요. 한번 그 위에 한번 떠볼까요? 위로 가서. 마늘라운드도 있군요. 저기 그냥 마침 소가 있군요. 아무 소리는 안 나군요. 기대했지만 아무 소리도 안 나네. 이렇게 다양한 소리가 있군요. 폭탄 터진 때는 소리도 똑같겠죠 뭐. 알아볼까요? 역시나. 가보죠. Let's go. 오, 진짜 위로 갔어요. 한번 물이 흡수될 때 이런 소리가 나네요. 젖은 스펀지. 병장 몬스터? 이런 거 새로 나왔네요. 한번 알아볼까요? 어? 아무것도 없네요. 어려움을 한번 해보죠. 아마도 어려움을 하면 뭐 아무것도 없네요. 아직 베타벨트라서 그런 건 아직 추가되지 않았나 보네요. 뭐 다 그럴 수도 있죠.
자, 어, 그죠? 아, 이번에는 한번 옷 입는 소리를 알아볼까요? 과연 옷 입는 소리가 나긴 날까요? 아니면 안 날까요? 역시나, 역시나 아무 소리도 안 나군요. 역시 아무것도 안 나군요. 벗을 때도 아무 소리 안 납니다. 공격기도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군요. 하지만 우리 공격기는 영원히 이렇게 똑같죠. 그리고 제가 제일 못 쓰는 게 바로 이 관찰차입니다. 운학, 운학님을 통해 보긴 했지만 전 잘 못, 못, 못 알아듣겠더라고요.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원래 있었죠. 자, 그리고 남아있는 게 없겠냐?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 클레징 하도록 하죠. 호! 호이그! 됐어, 왔습니다. 자, 자, 오늘도 한번 재밌게 해봤는데요. 자, 영 점 십오 점 구십 버전을 체험해봤습니다. 자, 저는 이게 베, 베타비트를 신청했는데, 이게 저는 이게 뭐랄까, 그냥 마크 그냥 들어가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치트, 치트 있는 곳으로 들어갔습니다. 어떤 앱이 있어도 전 들어가더라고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게 보셔보겠습니다. 전 그럼 이만 뿅!